요게 어성초입니다. 어성초. 네, 어성초. 어성초하고 녹차잎 말린 거. 이거, 이거는 센 거. 어성초는 센 거예요. 이게 씨예요. 씨까지 넣으면 좋아요. 다. 예, 이걸 따듬어서 뿌리, 이거는 너무 많이 이거 저기 하니까 이 정도 따듬어서 할게요. 어성초하고, 어성초는 말린, 아니 센 거. 자소엽 말린 거, 녹차잎 말린 거. 일 대 일 대 일로 술, 술로 삼 개월 숙성을 시켰다가 이제 걸러내서 그 물을 이제 머리를 감고 그 마른 상태에서 약간 물기가 약간 있는 상태에서 그 물을 머리에다가 칙칙 뿌려서 음, 톡톡톡톡 한 오 분 정도 한 다음에 그대로 말리시면 돼요. 말리시면 얘가 머리카락이 정말 진짜 잔머리부터 시작해서 많이 나와요. 그렇게 해서 또 될 수 있으면 샴푸도, 샴푸도 탈모 방지하는 그런 샴푸 쓰시면 좋겠죠. 예. 그리고 관리하는 거는 그거 이제 관리하는 거 이제 통에다 담아가지고 냉동실에다 보관하시면 됩니다. 음. 또 설명할게요. 자, 이렇게 따듬어 왔어요. 뿌리도 넣으면 좋아요. 여기 마당에 잔디 있는데 이게 <laughs> 덕에 났길래 이거 마저 뽑아왔어요. 이거 해서 해볼게요. 씻을게요. 이렇게 해서 어성초 많아요. 예, 자소엽하고 녹차잎이 많이 구했어요. 샀어요? 그냥 샀어. 아유, 어머. <laughs> 예, 몇 번 씻어서 말려야 돼요. 말려야 돼. 깨끗이 씻어. 아우, 어, 엄청 많이 나는 거 아시죠? 어성초가 왜 어성초인지 아시죠? 저 처음에 몰랐어요. 십삼 년 전에 몰랐어요. 어성초 자체를. 여기 장성에 와서 알았어요. 와, 생선 냄새. <laughs> 비린내 엄청 많이 나요. 우와. 깨끗이 씻어볼게요. 어성초입니다. 어성초의 효능. 어성초. 깨끗이 씻어서 머리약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많죠? 이거 다 이렇게 해서 물기 말려야 돼요. 물기 말려야 되니까 이렇게 널어놓을게요. 펼쳐서.
이렇게 이런 거, 이거 걸른 거예요. 걸른 거 찍찍이로 해가지고 머리 감았죠. 지금 이제 머리 감았어요. 닦아가지고 물기가 살짝 있어요. 살짝 있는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군데군데 다 이렇게 해주고 톡톡톡 다 해줬어요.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계속 톡톡톡톡톡톡톡 쳐주시면 돼요. 어, 그대로 말리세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말리면 돼요. 뒤에까지 다 머리 뭐 중심으로 많이 안 난데 더 많이 뿌리시고 이렇게 하면은 다 스며들어가요. 이렇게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걸러가지고 요 분무기 통에다 이렇게 담아서 쓰시면 돼요. 이거 냉장고에 놓-, 놓고 쓰시고요. 많은 양을 꺼내놓지 마세요. 냉동해서 그거는 통에다 담아서 냉동해서 쓸 때 이렇게 조금씩 꺼내서 쓰시면 돼요. 요거를 이렇게 머리에다 그대로 뿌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이거를 뭐를 하려고 이걸 꺼냈냐. 어성초 말린 어성초를 센 거를 아유, 이틀 지나가지고 이렇게 조금 상태는 안 좋은데 어성초 말린 거 아니에요. 센 거를 뜯어다가 물기 없이 말린다는 게 좀 이, 이틀, 오늘 이틀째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태는 좀 안 좋은데 상관없어요. 어, 그리고 이 자소엽 사백 그램, 녹차잎 사백 그램이에요. 근데 말린 거 사백 그램과 안 말린 거 사백 그램은 엄청 차이 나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많은 양은 처음 해보는 거예요. 머리, 이게 머리카락 나게 하는 그 약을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세 가지와 이렇게 세 가지 하고 이런 거 통 하나 꺼내서 하고, 최대한 담금주는 높은 거 삼십오 도예요. 이거 삼십오 도짜리고, 예, 이렇게 준비는 이렇게 하는 거고요. 지금 이 키로수가 원래 일 대 일 대 일인데, 음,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많은 양을 이렇게 이게, 이게 하다 보면 사백 그램 밖에 안 되는데, 불, 얘가 말린 상태에서는 일 킬로그램가 넘을 거예요. 일 킬로그램 정도 될까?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자소엽이 이게 팔백 거의 일 킬로그램 다 돼가는 것도 아니, 한 구백 그램 정도? 그거든요. 네, 자소엽을 많이 넣으면 좋아요. 안 말린 것도 옛날엔 사백 그램 했었어요. 말하자면 사백 그램 하면은 사백 그램, 사백 그램, 사백 그램. 그리고 물, 뭐, 어, 이거 술도 그냥 술 양은 저는 지금까지 내가 대충 했던 것 같아요. 이거에 잠길 정도로, 잠길 정도 수북하게. 왜냐면 또 얘가 불어요. 불고 나면 또 저는 이게 술을 불 생각에, 그러니까 한 병의 여유로 더 부었지요. 응, 한 병의 여유로. 근데 진하게 만들수록 좋아요. 진하게 만들수록 좋아요. 그래야지, 음, 머리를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약이 이게 이거를 해가지고 삼 개월 숙성을 시켜요. 숙성을 시킨 다음에 어 이제 얘네를 걸러내죠. 그 물만 쓰는 거예요. 술 말하자면 이게 효소 나온 효소만 쓰는 거죠. 그때 진할수록 좋아요. 머리 할 때 진할수록 좋으니까 음, 분무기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뿌려서 쓰고요. 나머지는 이게, 이거, 이게 남을 거 아니에요. 육수, 여기 물을. 이 물은 이거 이 병으로 썼던 거를 다시 이걸 사용하세요. 그거를 삼 개월 지나서 뭐 여기다 담아놓고 냉동 보관하시면 돼요. 예, 이게 그 약물이 다 치면. 이렇게 해서 저는 냉동 보관해서 쓰거든요. 제가 한번 가져올게요. 미리 해놓은 거를. 자, 가져와 봤어요. 이게 이사를 해서 제가 그때 많이 했다고 했는데 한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이걸 못 담갔어요. 이렇게 약을. 이 삼 년 넘게 못 담은 것이 <laughs> 이천십구 년도 거예요. 이십오 년이죠, 지금. 이십 년도에, 이십 년도에 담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십구 년도하고. 그러니까 삼 년 정도 제가 거의 못 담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냉동해 놓은 거예요. 얘가 술이라 소주라, 소주라 많이 얼진 않아요. 지금 안에 얼어져 있죠? 이렇게 얼어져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분무기로 쓸 것만 조금씩 해서 냉장 보관해서 쓰시면 돼요. 근데 요거를 머리 할 때 감고, 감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물기가 없을 때, 물기 없을 때 이거를 뿌려가지고 톡톡톡톡톡톡 머리를 한 오 분간 뿌린 것만, 뿌린데 다 이렇게 스며들게, 스며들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그대로 그냥 말리시면 돼요. 자연적으로 말려도 되고 드라이로 말려도 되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담아 볼게요. 사백 그램에 그냥 거의 구백 그램 정도 안 말린 거 자소요. 아니, 아, 자꾸 자소요 그래. 어성초인데 냄새 마, 냄새가 많이 <laughs> 없어졌어요. 이틀을 바깥에다 이렇게 놨더니 없어졌어요. 다 따듬었어요. 이런 줄기 넣어도 되고 꽃도 넣어도 돼요. 안 좋은 것만 그때 따듬어가지고 영상 찍어놨는데 한번 해서 올릴게요. 다시 해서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이렇게 지금 양은 많아요. 엄청. 이 사백 그램의 양이 엄청 많은 거예요. 저는 한번 하면 몇 년 거를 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그때 해가지고 한 다섯 병 정도는 사람들 나눠줬던 것 같아요. 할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나눠줬는데, 예, 많이씩 나눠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게 지금 딱 두 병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많이 해놓고 내년에 이제 또 내년에도 또 하고, 어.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누가 사면 돼요. 굳이 아유 그냥 진짜 힘들게 저는 맨날 말렸거든요. 자소엽도 말리고, 어, 그럴 필요 없더라고요. 이 여기에서 다 나와요. 여기에서 요거에서 여기서 같은 데로. 근데 다 이제 녹차잎은 신랑이 시켰는데 아무튼 얘는 어, 이거 먹으려고 이 녹차잎이야, 안고야. 녹차잎이야. 요렇게 이파리만 이렇게 돼 있는데 자소엽은 자소엽이 원래 나무가 좋으니까 저건 나무까지 말렸더라고요. 이거 다 사백 그램을 다 안 넣을 거예요. 많아요. 예, 어성초가 많이 들어가는 게 좋지? 응, 안고야, 왜? 줘? 응, 자. <laughs> 어, 이렇게 해서 좀 빼고, 이거 사백 그램 다 안 넣고 좀만 남길게요. 이게 밥에다가 불려가지고 요번에 또 알았어요. 밥에다 <laughs> 불려가지고 그 물로 밥을 하면 아, 효능이 좋다는 걸 또 배웠네요. 그래서 한 오십 그램, 삼백오십 넣을 거예요. 삼백오십 정도. 자소엽은 다 넣을 거예요. 상관없어요. 많이 그게 완전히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어쨌든 어성초만 많이 들어가면 돼요. 어성초가 그런 효과가 있어서 보이죠? 어성초 무슨 뭐 머리 샴푸, 어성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딱 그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이 정도 남겨놨어요. 다 올렸네. 응. 안고야, 먹으면 안 돼. 녹차야, 녹차. 자, 자소엽. 자소엽도 똑같은 거기에서 시킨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나무까지 있어가지고, 음, 이것도 사백 그램. 이건 다 넣을 거예요. 그냥. 조금 남으면 뭐예요? 내년까지 저기 하려면 보관하기 힘, 힘드니까. <laughs> 자, 요거 머리에다도 써도 되고 뭐 발에다도 써도 되는데 저는 머리를 중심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무좀, 뭐 무좀에는 쓴다고도 하더라고요. 이 약, 이거 효소돼서 약물이죠. 음. 엄청 많아요. 지금 소주를 다섯 병, 큰 거 담금주 다섯 병 사다 놨는데, 어메. 이 통이, 이 통이 지금 제가 이파리 말린 거, 이 통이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매실 담고 술 담고 하는 그런 거거든요.
잠깐만, 다 넣었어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이거는 어성초는 말린 거, 물기 없이 해가지고 넣고, 이건 녹차, 자소엽. 이파리, 저는 지금까지 이파리만 했었는데 이렇게 영상은 뭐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찍어보는데, 이거는 배까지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집에 자소엽 있으면 이파리만 말리세요. 우선 넣어볼게요. 소주 제일 높은 걸로 사십 도짜리 있으면 사십 도 넣으셔도 되고, 저는 삼십 도와 삼십오 도를 지금 준비했어요. 넣어볼게요. 부족할 것 같아요. 이대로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십 킬로그램짜리라 이 항아리가 나중에 물이 너무 없으면, 아니 소주가 너무 없으면 내일 정도 보일 거예요. 그게 내일 정도 그게 보이니까, 어, 어차피 소주는 저기 된 거라, 소독이 된 거라 빼서 말리면 돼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뭐 필요 없으면 저기 한다 하지만 이거 모아놨다가 그걸 쓰세요. 그냥 물 다, 이 소주 빼놨다가 이렇게 소주 다 빼놨다가 말려놔야 되겠죠? 우와, 열 병 들어가야 되려나 봐. 그럼 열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한 삼, 저 혼자만 쓰면, 저 혼자만 쓰면 충분할 건데, 또 내가 누구 선물을 주고 하면 모자랄 수도 있겠네요. 또 모아놔, 모아놓는 것보다 그래서 이제 살 거예요. 이렇게 다. 지금 넣어, 넣어볼게요. 다섯 병 넣을게요. 지금 다섯 병 다 넣었어요. 페트병 이거를 다섯 병 다 넣었어요. 큰 거, 최고 큰 거 있잖아요. 마트에 가면 담금주라고 팔아요. 두 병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두 병을 대표님한테 지금 모임 갔는데 제가 좀 빼서 두 병은 더 넣어야지 될 것 같아요. 한 병 넣긴 그렇고 어차피 남으면 저기 하면 되니까 두 병을 우선 더 사와서 넣어볼게요. 넣어서 한번 해서 다시 이제 영상을 올릴게요. 이틀 지났어요. 근데 술을 좀 더 채워 넣는다고 했는데 사다 놓고 지금 또 바쁘다는 핑계로 지금 못 넣었어요. 한 병, 이게 다섯 병 들어갔었어요. 이, 다, 이 삼십오 도짜리 다섯 병. 응? 그래서 지금 우선 두 병 사와봤는데 우선 한 병을 넣을게요. 나봐, 잡아주려면.
한 병, 한 병을 더 여유로 사와봤는데 두 개 다 넣으면은 일곱 병인데, 이거 그러면은 얘 병수대로 나올 거예요. 거의 이 병수대로. 근데 한 병은 줄 것 같아요. 왜냐면 얘, 얘네가 아무리 술을 안 먹는다 해도 이파리가 많이 먹거든요. 한 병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요번에는 진하게 해가지고 이거 하면은 저 혼자만 하면 오래 먹, 오래, 오래 써요, 머리. 한 이 년 넘게는 쓸 것 같은데, 이, 삼 년은. 저 혼자만 쓴다면. <laughs> 음. 여기에다가 한 병을 더 넣을게요. 좀 따져. 요 밑에는 한 병 더 넣어요. 네, 제가 이거 설명하게. 요 밑에 어성초, 어성초 보, 보이죠? 어성초. 어성초 뜯어가지고 물기 말린 거. 그리고 여기는 녹차잎, 녹차, 어성초 말린 거, 녹차잎, 아니 어성초, 아 자꾸 헷갈려요. <laughs> 어성초 말리지 않은 거, 어성초 센 거, 녹차잎 말린 거, 자소엽 말린 거. 예. 자소엽이 많이 들어갔나? 아, 나무라서 그런가 봐. 너 그냥, 응. 그래서 삼 개월 숙성을 시키는 거예요. 삼 개월. 그래서 이렇게 숙성을 시킨 걸 가지고 걸러가지고 이제 여기 통에다가 다시 담아요. 그 다음에 냉동실에다 보관해서 내가 쓸 만큼을, 어, 스프레이로, 칙칙이 있죠? 어, 스프레이로 담아가지고 이렇게 머리를 감은 다음에, 머리를 감고 어느 정도 마른 상태에서 칙칙 뿌려가지고 그거를 골고루 뿌려주세요. 뿌려준 다음에 그대로 어느 정도 오 분 정도, 오 분, 십 분 많이 두드려주면 더 좋아요. 계속 그게 스며가는, 스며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를 톡톡톡톡톡톡톡 해주고 그대로 말리세요. 드라이기로 말려도 되고 그대로 말려도 되고, 그리고 그대로 뭐 머리를 빗어도 되고, 이제 생활하시면 돼요. 머리 감을 때마다 이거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몇 그램씩 들어갔냐면 또 설명하는데 지금 영상 찍을 때마다 다 설명하는 거예요. 사백 그램씩이에요. 얘 말린 거는. 어성초 사백, 녹차잎 사백. 이거 저기
자소요.
또 헷갈렸어.
어성초,
이거, 이거, 녹, 이거 자소엽, 녹차잎, 어성초.
자소엽,
어성초는 거의 일 킬로그램 안 돼요. 말린 거라, 안 말린 거라. 왜냐면 이게 말린 것들이 거의 일 킬로그램 정도 될 거예요, 진짜. 얘가 센 거라면. 그래가지고 이게 어, 어성초가 많으면 더 좋아요. 그래서 아예 그냥 안 말린 거를 일 킬로그램 안 되는 거 그냥 넣어버렸어요. 얘는 사백 그램씩. 말린 거는 사백 그램씩. 그래서 좀 뺐어요. 음, 뭐 녹차나 어성, 이거는 자소엽이나 이건 조금씩 빼도 돼요. 사백 그램씩이에요, 어쨌든. 그리고 얘는 일 킬로그램 넣으면 좋겠지만 일 킬로그램가 없었어요. 그냥 있는 대로 저희 마당에 일부러 키웠거든요. 마당에 있는 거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담아서, 음, 백 일, 삼 개월 숙성을 시켜보세요. 음, 삼 개월 시키고, 여기 자기야 잠깐만 내 거 가지고 와봐. 여기 지금 가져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얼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얼려놓으면 돼요. 십구 년도 게 하나가 구석에서 나왔어요. 음, 삼 년 전에 담은 거 하나 있고 지금 이거 두, 이게 두 개 있어요. 그동안에 이거 써야 돼요. 제가 사람들 줬더니, 예, 주고 제가 삼 년 동안 안 담아가지고 안 담아서 이렇게 없는 거예요. 이것도 오래 써요. 진짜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해서 직접 뿌리시면 돼요. 이렇게 담아놓고. 이거는 냉장. 이게 분무기는 냉장고에 놓고 쓰시고, 얘는 냉동 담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소주라 많이 다 안 얼어요. 음, 쓰기 전에 이렇게 담아놓으면 녹겠죠? 예. 이렇게 해서 머리, 음, 좀 머리가 잘 나요. 예, 잔머리가 많이 나오고 하니까 샴푸를 조금, 어, 어성초 샴푸나 그런 거 쓰세요. 저도 샴푸 탈모 방지 샴푸 쓰거든요. 예. 그 뭐지? 뭐지? 그 샴푸? 음.
티에스.
티에스 샴푸. <laughs> 티에스 샴푸 쓰고 있어요. 티에스는 머리를 이렇게 두텁게, 음, 두껍게 해준다고 해야 되죠. 어, 얘는 머리를 나게 해주는 거고, 이 약은, 예, 머리를 나게 해주는 거고, 티에스는, 음, 두텁게 튼튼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서 사용해보세요. 예, 머리 탈모 방지 약이었습니다. 어설픈 요리사 아지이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